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작가입니다. 여러분 혹시 영화 좋아하시나요? 저는 영화를 정말 좋아하는데 요즘에 티비가 많이 커지는 추세죠. 뭐 백 인치까지도 나오는데 티비가 아무리 커졌다고 하더라도 영화관에서 보는 듯한 느낌을 재현을 해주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집에 티비가 있다고 하더라도 뭐 영화관을 가서 본다거나 아니면 집에 있는 빔 프로젝터로 영화를 많이 감상을 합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빔 프로젝터 리뷰도 정말 많이 올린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오늘은 엡손의 Lifestudio 런칭 소식을 듣고 빔 프로젝터를 구경하기 위해서 지금 이곳에 왔습니다. 엡손이라는 브랜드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미 워낙 유명한 브랜드인데 프로젝터 분야에서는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브랜드입니다. 이십사 년 연속 세계 일 위를 기록한 엡손이 이번에 서브 브랜드 라이프스튜디오를 새롭게 오픈을 했습니다. 엡손 프로젝터는 제가 직접 구매해서 리뷰까지 했던 브랜드인데 신제품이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오늘 현장에서 어떤 제품들이 공개가 되고 Lifestudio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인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시장에 들어섰는데요. 엡손의 서브 브랜드명은 라이프스튜디오입니다. 곳곳에 Create the Moment라고 써져 있는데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드세요 라는 말에 맞게 tech zone, 오티티존, 캠핑존, 파티존, 홈시네마존, 홈트존, relax zone 등 엡손의 신제품 빔 프로젝터를 활용해서 곳곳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저는 단순히 신제품 발표회만 할 줄 알았는데 Lifestudio 홈 프로젝트 서브 브랜드 런칭을 위해서 많은 부분을 신경을 썼다는 게 느껴졌어요. 저는 인플루언서로 온 거라 인플루언서 존들이 따로 있었는데 제가 정말 평소에 자주 즐겨보는 다양한 유튜버 분들과 인플루언서 분들을 볼 수 있는 자리여서 너무 좋았습니다. 거기에 경품 행사가 있었는데 무려 신제품 빔 프로젝터를 주는 경품 추첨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두 가지 이벤트에 참석해서 삼 번과 오 번을 받았는데 저에게 행운이 있는지는 영상 마지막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세 시간에 걸쳐서 다양한 행사가 진행이 되었는데 Lifestudio 팝 앤 플렉스 시리즈 신제품 발표가 있었습니다. 우선 Lifestudio 라인업은 총 일곱 가지 라인업으로 런칭을 하였습니다. EF-61 더블유지알 라인과 EF-62 비엔 그리고 EF-71, EF-72 라인으로 다양한 컬러 선택을 할 수 있고 디자인 또한 깔끔해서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아 보였어요. 그래서인지 무드등 기능을 탑재해놔서 사용을 안 할 때에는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도 가능합니다. EF-71과 EF-72의 경우 자유로운 방향으로 설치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피디 출력을 지원하는 휴대용 배터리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든 것은 너무나 좋아 보였습니다. 이만 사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로 최대 팔십 분 동안 케이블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곱 가지 라인업 중에 특히 EF-62 시리즈와 EF-72는 포케이까지 지원을 하게 만들어서 고화질을 원하는 시청자층까지 흡수될 수 있게 라인을 구성을 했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 대비해서 백오십 인치 대화면까지 지원이 가능한 프로젝터로 저도 사무실이나 가정에서 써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엡손 빔 프로젝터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쓰리 엘시디, 쓰리 엘이디 triple core 엔진입니다. 제가 전에 내돈내산으로 촬영한 엡손 빔 프로젝터에서도 쓰리 엘시디를 경험하고 정말 좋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보통의 빔 프로젝터들은 one chip 디엘피를 사용을 합니다. 빔 프로젝터는 송출하고 싶은 내용을 빛으로 쏘게 되는데 이것을 광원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광원을 크게 확대해서 보여주는 것이 프로젝터의 기본적인 방식입니다. 여기에 알지비가 그려진 한 개의 컬러 필터 휠이 돌아가면서 커다란 화면으로 보여주는 방식이 one chip 디엘피 방식에 해당하고요. 쓰리 에이씨디는 광원을 R, G, B 세 컬러로 나눈 후 프리즘으로 다시 합성을 하는 방식인데요. 본질적인 빛의 효율이 높아 컬러 표현력이 one chip 디엘피에 비해 뛰어날 뿐만 아니라 선명하고 밝은 환경을 제공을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projection 기술이 있다면 빛을 말하는 광원 기술이 있습니다. 이번 라인업의 경우 엡손 차세대 엔진인 triple core 엔진 기술이 적용이 되었는데요. 쓰리 에이씨디 엔진의 엘이디 광원도 세 가지까지 결합되다 보니 더 탁월한 밝기와 풍부한 색상의 표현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실제로 쓰리 에이씨디와 one chip 디엘피를 비교를 해놨는데요. 프로젝터의 밝기는 쉽게 백색 밝기와 컬러 밝기로 나뉩니다. 백색 밝기는 이름처럼 얼마나 밝은 흰색이 구현이 되는가입니다. 컬러 밝기는 알지비 컬러가 얼마나 잘 표현되었는가에 해당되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살펴보면 백색 밝기는 높지만 컬러 밝기는 그보다 낮은 경우를 종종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엡손의 장점은 이 컬러의 밝기와 백색 밝기가 동일한 밝기입니다. 실제로 비교 화면을 봐도 누구나 쉽게 구분이 가능합니다. 쓰리 엘시디가 세 개의 컬러 엘시디를 동시에 투사하기 때문에 좀 더 높은 품질의 컬러 구현이 가능하며 speckle과 같은 화면 노이즈가 최소화됩니다. 실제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였는데 모두 다 쓰리 엘시디 칩에 다 투표를 하였습니다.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쉽게 말씀드리면 한마디로 색 표현력과 밝기 구현이 보다 명확해져 몰입도 높게 영상을 관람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빔 프로젝터로 영상을 감상하는데 중요한 요소가 소리가 있죠. Lifestudio 빔 프로젝터들은
다 사운드 by 보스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현장에서 사람이 많아서 소리가 제대로 녹음이 안 되었는데 소형 빔 프로젝터 치고는 사운드가 정말 좋았습니다. 또한 블루투스 스피커 모드를 사용해 스마트폰 음악 재생도 가능하기 때문에 블루투스 스피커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이외에 편의성을 위해서 구글 티비를 탑재해서 오티티 서비스들을 선 연결 없이 즐길 수 있고, 편의성 또한 뭐 자동 keystone, 오토포커스 등 다양한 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Lifestudio 빔 프로젝터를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게 체험존을 또 따로 만들어 놨는데요. 저는 캠핑용품 리뷰하다 보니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은 캠핑존이었습니다. 캠핑에서 영상을 감상할 수 있으면 정말 분위기가 있고 좋은데, 캠핑에 들고 다닐 수 있는 작은 사이즈의 팝 제품도 있고요. 장박의 경우 플렉스 제품으로 좀 더 좋은 화질로 영상을 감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계단을 올라가 보니 파티존이 있었는데요. 단순히 영상을 감상하는 용이 아니라 파티를 즐길 수 있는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노래방 모드를 지원을 하는데 엡손 무선 마이크를 통해 다양한 마이크 효과를 이용해 파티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저도 조용히 노래를 <laughs> 불러봤는데 사람이 많아서 바로 그만두었습니다. 제가 정말 집에서 해보고 싶은 세팅으로 홈시네마 존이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홈시네마의 경우 초단초점 프로젝터인 이에이치 에스 육칠공 모델로 전시가 되어 있었는데요. 진짜 이대로 집으로 들고 가고 싶더라고요.
이 제품은 쓰리 엘시디 레이저 라인업에 해당되는 Lifestudio 그랜드인데요. 한 뼘 거리에서 펼쳐지는 백이십 인치 대화면이 압도적이었습니다.
요즘 러닝과 같은 운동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운동할 수 있는 홈투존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이클, stepper, 요가 매트 등 운동 소품과 함께 영상을 관람하면서 운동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전거를 잠깐 타봤는데 확실히 헬스장의 작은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큰 화면으로 영상을 보면서 운동하니 운동할 맛이 좀 나더라고요. 아래쪽에 오니 릴렉스 존이라고 해서 EF 칠십일과 EF 칠십이 모델을 다양한 각도로 설치를 해놨는데요. 누워서 영상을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보자마자 천장에 투사를 하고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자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느덧 전시를 즐기다 보니 경품 추천 시간이 되었습니다. 중간에 단체로 퀴즈를 푸는 이벤트가 있었는데 제가 일 등이 돼서 케이크 쿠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경품 추첨은
오 번 축하드립니다. 오 번입니다.
아쉽게도 삼만 원 커피 쿠폰이었습니다. 어, 일 등이 못 되어서 아쉽긴 한데 신제품을 경험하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엡손의 라이프스튜디오라는 브랜드의 신제품 발표에 다녀왔는데 빔 프로젝터를 좋아하는 제 입장에서는 정말 볼 게 너무 많았어요. 그 경품도 많았고요. 물론 경품이 일 등이 안 돼서 아쉽긴 한데 엡손 빔 프로젝터의 이 쓰리 엘시디는 정말 유명한 기술입니다. one chip 디엘피랑 비교해놓고 보면은 차이가 많이 드러나요. 행사를 진행해야 돼서 좀 밝은 환경을 만들어놔서 영상에서는 그렇게 안 보일 수도 있긴 하지만 진짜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괜히 이십사 년 동안 빔 프로젝터 분야에서 일 등을 한 게 아니구나라는 걸 정말 확실히 좀 느꼈어요. 엡손이 진짜 칼을 갈고 만들었구나라는 게 좀 느껴졌었고, Lifestudio 같은 경우는 홈프로젝터 시장을 겨냥을 한 것 같더라고요. 소형화된 빔 프로젝터로 가정이나 아니면 뭐 캠핑, 뭐 운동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든 라인업이라는 게 느껴졌어요. 어, 휴대성도 워낙 좋고요. 그리고 그 사이즈 대비해서 밝기도 좋고, 거기에 피디 출력되는 보조 배터리로도 재생이 되게 만든 것, 이런 것들도 다 좋았고, 무엇보다 보통 이런 소형 빔 프로젝터들은 스피커를 따로 연결해서 써야 되긴 하거든요. 이번에 보스 사운드가 들어가면서 소리가 되게 좋았습니다. 따로 뭐 블루투스 스피커나 사운드바 연결 없이도 단독으로 사용해도 충분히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Lifestudio 팝앤플렉스 시리즈 이외에 뭐 또 다른 라인들이 계속 추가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자세한 정보를 남겨놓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최 작가였고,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